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노후를 위해 인간관계를 관리하는 것은 마음의 안정과 풍요로운 삶을 쌓는 핵심입니다. 친구와 가족과의 소중한 연결은 고독과 우울을 예방하며 서로에게 지지와 위로를 주고받을 수 있게 합니다. 노후를 위해서는 오랜 시간 동안 가꾼 인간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관리하는 습관이 필수입니다. 한국인이 특히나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이유. 집단주의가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집단이 큰 중요성을 가지고 있어 집단 내에서의 조화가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잘못된 행동이나 부적절한 행동을 하게 되면 즉시 지적과 비판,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지속적인 평가에 노출되어 상당히 어려운 시기를 경험하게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는 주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관계는 평균 수명 및 다른 신체 질환과도 연관이 있어 이에 대해 조금 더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호주에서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여성 대상으로 삼 년씩 추적 관찰한 연구에서 만성질환이 발생하는 양상을 조사했습니다. 이십 년이 지난 결과 만족도와 만성질환 발생 간의 상당한 관련성이 나타났으며 만족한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 간의 위험도 차이는 두 배 이상이었습니다. 이러한 연구 이외에도 인간관계는 평균 수명뿐만 아니라 고혈압 및 기타 여러 질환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노후에 있어서는 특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릴 때는 인간관계가 큰 비중을 차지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가족 및 직장과의 관계가 더 크게 느껴지며 서로 억지로 유지하지 않아도 되는 시기가 올 것입니다. 무조건적으로 관계를 끊을 필요는 없지만 자연스럽게 변화하면서 나 자신을 중심으로 관계를 조절하면 보다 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정신건강을 유지하며 건강한 노후를 추구하고자 하신다면 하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정신건강 문제는 평균 수명 감소뿐만 아니라 정신건강 문제 발생 시 전반적인 활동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사람들과의 소통이 어려워지고 직무 수행이 어려워지며 심지어 외출 자체도 어려워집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 활동과 인간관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정신건강 문제로 인해 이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악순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원활히 유지하려면 자신이 어떤 방어 기제를 사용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방어 기제는 심리적 갈등을 해결하는 데 사용되며 정신병적, 미성숙, 신경증적, 성숙 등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투사 방어 기제는 문제를 남 탓으로 돌리는데 이는 상황을 합리화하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성숙한 방어 기제에는 유머, 이타주의, 승화 등이 포함되며 특히 어려운 상황에서 웃음으로 극복하는 것이 성숙한 방어 기제의 일종입니다. 자신이 사용하는 방어 기제를 이해하고 필요에 따라 적절한 방어 기제를 선택하여 건강한 대인관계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이 세 가지에 해당하는 증상이 있다면 병원을 찾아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전에 언급한 대로 정신건강과 정서 조절은 평균 수명 및 신체적인 활동과 깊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상에서 정신건강 상태를 확인해 보시고 가장 간단한 방법 중 하나로는 충분한 식사와 휴식, 그리고 자신의 취미나 관심사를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 식사, 취미 생활과 관련하여 여러 가지를 여쭤보며 이는 뇌의 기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가장 간편하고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만약 수면 패턴이 변하거나 식사에 어려움을 겪거나 취미에 흥미를 잃는다면 정신건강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정신건강의학과를 찾거나 상담센터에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불편을 느끼신다면 무시하지 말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스트레스는 처음에는 신체적인 증상으로 나타나며 이어서 정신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무기력증은 다양한 원인을 가질 수 있으며 특히 우울증 초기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조기 진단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무기력증이 나타났을 때는 휴식을 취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쉬는 동안 생산적인 활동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을 편안하게 쉬는 것이며 나머지 업무는 이후에 처리하셔도 무방합니다. 무기력증의 원인은 다양하며 각 원인에 맞는 교정이 필요합니다. 과로나 완벽주의 성향 등이 원인일 경우 이러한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생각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원인을 규명하고 교정하는 과정에서 단어 선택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더 나은 정신건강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흔히 우울증을 겪는다고 해서 꼭 슬픔만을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우울하다라고 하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하루 종일 우울한 감정에 시달리는 상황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울증은 슬픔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극단적이고 복합적인 감정이 혼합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우울증은 종종 depressed mood로 표현되며 마치 프레스가 아래로 압박되어 올라오지 못하는 것처럼 기분, 의욕, 사고 등이 전반적으로 저하됩니다. 이로 인해 슬픔 외에도 무가치함, 무망감, 무력감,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 등의 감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울증에는 멜랑콜리형, 불안형, 비정형 우울증 등 다양한 유형이 있습니다. 비정형 우울증은 감정이 반응성이 있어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웃고 슬픈 일이 있을 때는 크게 슬퍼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울증은 기본적으로 뇌질환으로 장기간에 걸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혼자서 해결하기 어려울 때가 많으며 스스로의 힘과 의지만으로는 극복하기 어려운 상태일 때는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계에서 화병이 가장 많은 나라는 한국입니다. 미국 정신의학회에서 발간한 진단 편람에 따르면 우울증이나 양극 성장과 같은 진단을 다루는데 이 중에서 화병이라는 용어가 한국에서 많이 나타나는 특징적인 질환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백 명 중 다섯 명은 삶 동안 한 번 이상 화병 경험을 한다고 합니다. 한국 및 아시아 지역에서 화병이 상대적으로 더 흔하게 나타나는 이유 중 하나는 감정들을 표현하지 못하면서 누적된 화, 답답함, 짜증 등이 화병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가부장적인 문화가 강조되어 여성들이 참아야 하고 어려움을 이야기하는 것은 나약하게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세상이 변하면서 감정 표현이 적극적으로 권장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고 생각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 표현을 억제하는 생각들은 다양하며 나만 참으면 되지와 같은 생각이 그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들이 정말로 옳은 것인지 스스로 판단하기 어려울 경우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얘기해 보면서 생각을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표현해도 되는데도 실제로 표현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집안에서 억눌린 상태에서는 표현 자체가 공포와 두려움으로 가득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작은 단계부터 자기 주장이나 거절 연습을 통해 화를 표현하는 연습을 시작해보고 필요한 경우에는 화를 표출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서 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종이를 찢는 것이나 부드러운 인형을 사용하여 상상 속에 상대방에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들이 화나는 감정을 다스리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힘들게 느끼시는 분들을 위한 조언. 우울증만으로도 이미 어려운데 자신의 어려움을 털어놓는 것이 상대방에게 약점으로 드러날까봐 걱정되어 말을 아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이야기를 나눌 때 놀랍게도 공감과 위로를 받을 수 있어 우울증에서 벗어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말하려고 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호할 수 있습니다. 내가 힘들어서 말을 꺼내야 하는가, 아니면 감춰야 하는가에 대한 정답은 없습니다. 상황과 상대방을 고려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그냥 다 드러내야 한다거나 반대로 숨겨야 한다는 절대적인 규칙은 없습니다. 말씀하시면서 단계적으로 표현하고 상대방의 반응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어려운 내용을 이야기할 때는 자신을 수용해 줄 상대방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힘든 상황을 이해하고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있음에도 나만 약하거나 문제가 있다는 생각으로 도움을 받기를 꺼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각자의 스트레스 수준과 해결해야 하는 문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힘들다면 힘들다고 말하는 것이 정상이며 너무 숨기지 말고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노후를 위해 인간관계를 관리해야 하는 이유는 결국 건강하고 지속적인 연결과 소통을 통해 풍요로운 노후를 즐기기 위해서입니다. 감사합니다.